할렐루야. 그동안 평안하셨지요? 미국 철강왕 앤드류 카네기가 쌓은 막대한 재물을 육십육 세 은퇴 이후에 그 당시 삼억 삼천이백만 달러를 사회에 기부하고 팔십사 세로 사망할 때 그의 통장에 단지 이천오백 불이 남았다고 합니다. 부의 복음, The Gospel of Wealth 이란 책에서 재산을 안고 지구의 품으로 돌아가는 사람은 천국에서 명패를 찾을 수 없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미국 석유왕 요한 락펠러는 오십오 세 때 알로페시라라는 불치병으로 일 년밖에 살지 못한다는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의료 검사를 받기 위해 휠체어를 타고 병원에 들어갈 때 그 병원 로비에 걸린 액자의 글을 보게 됩니다. 뭐라고 적혀 있냐면요. 주는 자가 받는 자보다 복이 있다. 이 말씀에 도전을 받고 그는 하나님께로 자신의 물질을 드리기로 헌신합니다. 그는 사망 선고를 받은 후 사십 년을 더 살았고요. 록펠러 재단을 통해 지금까지 이십억 달러를 사회복지를 위해 기부했는데 스물네 개의 대학과 사천구백이십팔 개의 교회를 세웠습니다. 할렐루야죠. 세계 부자 워렌 버핏은 재산의 구십구 퍼센트를 기부하겠다고 선언했고요. 세계의 부자들이 죽기 전에 전 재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기부하는 Giving Pledge라는 캠페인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빌 게이츠는 기부는 특권이자 행복이다 고백하면서 이천십이 년에 약 이조 원이 넘는 금액을 소아마비와 말라리아 퇴치를 위해 기부하였고요. 매년 자신의 재산과 부를 사회에 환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일들을 선한 일, 착한 일, 좋은 일이라 칭찬을 받고 박수 갈채를 받을 만합니다. 그렇다면 세상의 모든 기부가 선한 일일까요? 지난 연합 기도회에서 나누었지만 성경이 말한 선한 일이란 하나님의 뜻과 목적에 일치하는 것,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 선한 일이고 그를 기쁘시게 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가? 그 뜻을 어떻게 분별하는가에 대한 질문이 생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고아와 과부를 돌보는 것, 가난한 자를 향한 모든 선한 행위는 당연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이 세상에서 소금과 빛의 역할을 다하는 것, 세상에서 선한 영향력을 갖기 위해서 가난한 자들을 향한 구제와 긍휼의 사역은 회복되어야 되고 지금도 계속 진행되어야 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난민 문제를 그 누구도 해결할 수 없죠. 유엔도 그 어떤 나라도 부자도 다 해결할 수 없음을 우리가 잘 압니다. 예수님 당시에도요, 수많은 과부와 고아가 있었고 고통받는 자들과 병자들이 많았지만 그 문제를 다 해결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갖고 있는 은혜와 축복을 나누고 베풀고 흘러보내는 통로로서 최선을 다하는 것을 원하고 계십니다. 저희가 이천십오 년부터 전쟁과 테러로 인해 유리하며 방황하는 이 시리아 난민을 시작으로 아프가니스탄 난민, 이란 난민, 이라크 난민을 섬기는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아픔과 고통 중에 흩어지는 난민들을 섬기며 그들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눈물과 아픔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러한 난민을 향한 섬김의 사역을 기뻐하시는 것을 깨닫게 됐죠. 난민을 섬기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분의 사랑이 흘러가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것을 우리는 지켜보았습니다. 그리고 난민 출신 복음 전도자들, 교회 개척자가 세워지는, 그래서 놀라운 이 교회 개척 운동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는 듣고 보고 목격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여호와 하나님의 뜻, 그 뜻은 무엇입니까? 열방과 민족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그의 나라와 영광을 회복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잖아요. 성령 하나님이 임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잖아요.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기 위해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예비하는 것, 왕의 대로 수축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거룩한 부르심이라고 믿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방해하고 가로막는 사탄과 악한 영들이 이 마지막 영적 전쟁 가운데 이슬람 종교를 통해서 수많은 영혼들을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킬 뿐만 아니라 교회와 성도들이 이 사역에 동참하지 못하도록 가로막고 있어서 우리에게 두려움을 주고 복음 전파 사명에 참여하지 못하도록 가로막고 있는 이 어둠의 세력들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지금이야말로 영적 대추수이기에 하나님의 군대가 일어나야 합니다. 우리가 이때를 놓치지 않고 준비하기 위해서 현지 사역자들을 훈련시키고 세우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 이슬람의 악한 영들, 미혹의 영들, 거짓과 폭력의 영들을 대적하는 이 마지막 영적 전쟁에서 현지인들 가운데 신실한 하나님의 일꾼들이 세워지고 잘 싸울 수 있도록 기대와 재정으로 함께 동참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따라서 디모데전서 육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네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기도 동역자님, 현지 사역자들을 돕고 훈련하고 여러 사역을 진행하기 위해 교회 개척기금, 이 Church Planting Fund에 이천이십이 년 새해 일월부터 일 년 동안 작정 헌금으로 참여해 주십시오. 우리가 교회 개척 기금을 통해 현재 육십이 현지 사역자 가정과 사역을 섬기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현지 사역자들이 섬기고 사역을 진행하기 위해서 기도 동역자님의 지속적인 기도와 재정 후원이 필요합니다. 교회 개척 기금을 통해 우리 현지 사역자들 생활비, 훈련과 교육, 교회 개척에 필요한 다양한 프로젝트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교회 모임 장소를 렌트하고 성경을 구입하고 인터넷 전도 사역을 위해서 광고하고 제작하고 난민 어린이와 청소년을 섬기는 다양한 사역들, 그리고 성경 신학 훈련의 비용 등 다양한 프로젝트를 지원하게 될 것입니다. 금액이 얼마가 되든 우리의 드림, 나눔, 베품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이 되고 교회를 세우는 이 교회 개척기금에 참여해 주십시오. 작은 물줄기가 연합해서 강을 이루고 바다를 이루는 것처럼 우리 각자가 최선을 다해 하나님 나라를 위한 교회를 개척하고 세우는 이 교회 개척기금에 참여한다면 이 복음 전파, 교회 개척 운동이 마지막 때 더욱 힘있게 일어날 것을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는 이 교회 개척 기금 가운데 현지 사역자들이 영적 지도자로 성장하고 성숙하기 위해 성경을 바로 배우고 복음주의 신학을 배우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걸 깨닫고, 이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좋은 교육을 받을 수 있을까? 한국과 미국의 신학교 학비가 너무 비싸기 때문에, 그리고 현지를 떠날 수 없는 그러한 제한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난 이 년 동안 현지리, 현지인들이 어떻게 하면 바른 신학, 복음주의 신학을 공부할 수 있을까 기도하고 여러 가지로 우리가 리서치했는데요. 이 학교도 알아보고 저 학교도 알아봤죠. 근데 하나님께서 드디어 이 카이로스 대학을 통해 미국의 정식 인가를 받은 성경 신학 삼 년의 대학원 마스터 과정을 공부할 수 있는 커리큘럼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놀라운 것은 카이로스 대학에서 선교 차원에서 학비의 오십 퍼센트를 장학금으로 지원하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를 저희가 fundraising해서 현지 목회자의 학비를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저희가 모금할 이 오십 퍼센트의 학비는 일 년간 이천사백 불이고요. 삼 년 동안 칠천이백 불입니다. 다른 신학교에 비해서 정말 저렴한 비용으로 공부할 수 있게 된 것이죠. 현지 사역자가 성경 신학을 공부할 수 있도록 이 장학 사역에 참여해 주시기를 원하는 분은 원타임으로 혹은 매월 이백 불 혹은 우리의 최선을 다 드리는 일정 금액을 장학 지정 헌금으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열일곱 명의 현지 사역자가 신청했습니다. 사랑하는 기도 동역자님, 복음을 전하며 교회를 개척하는 사도 바울과 전도팀에게 교회와 성도들이 드린 헌금을 향기로운 제물이고 하나님이 기쁘시게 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미 여러분 가운데 중보 기도와 물질로서 향기로운 제물을 드리는 신실한 분들이 계십니다. 하나님 나라를 향한 향기로운 제물은 부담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기뻐하시고 장차 임할 하나님 나라에서 큰 상급과 은혜와 축복으로 갚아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드림, 나눔, 베품을 통해 하늘의 보화가 쌓아두라는 그 말씀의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지금 이 시대가 점점 악해져 가고 있죠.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을 대적하고 그의 권위에 도전하는 이 세상의 권세와 법들이 세워지고 있습니다. 노아의 홍수 때에도 그랬죠. 그리고 그 홍수 이후에도 하나님을 대적하는 성을 세우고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려는 이 바벨의 역사가 오늘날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에베소서 오 장 십육 절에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이 세월을 아끼라, 원래 헬라 원어의 의미는 기회를 사라라는 뜻입니다. 영어로 말하자면 buy the opportunity. 기회를 사라. 오늘날처럼 악한 세대 가운데 세월을 아끼는 것, 우리에게 주어진 기회를 사는 것은 우리의 선택과 결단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있다가 사라져버리는 안개와 같은 짧은 인생 가운데 터키와 중동, 이슬람권의 땅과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며 교회가 세워지는 영광스러운 사역에 향기로운 제물을 드린다는 것, 나누면 나눌수록 더 채워지는 은혜를 경험할 것이고 드리면 드릴수록 더 풍성해지는 축복을 경험하게 되리라 믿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늘의 보물을 쌓아두라, 이 약속의 말씀을 믿고 승리하는 기도 동역자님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새해를 맞이하여 여러 가지 많은 염려와 걱정과 근심이 있지만 새 일을 행하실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며 우리의 드림을 통해, 나눔을 통해, 베품을 통해 터키와 이슬람권에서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이 교회 개척 운동, 그리고 이 교회 개척 기금에 우리가 정성을 다해 참여할 수 있도록 일 년 동안 우리의 최선을 들여 작정하고 헌금할 수 있도록 주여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